안녕하세요. 목요일날 등교를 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이제 아직 교과서를 안 가져간 친구들이 좀 있어서 그런 친구들은 국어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 가서 티셀파라고 이 천재교육 교과서 관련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자료를 첨부해 놓는, 탑재해 놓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티셀파 중등, teacher 할 때 T에 셀파, 그래서 거기 들어가 가지고 교과서를 온라인으로 보거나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트가 이 교과서 관련해서 뭐 평가 문제도 꽤 많이 있고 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뭐 시험 대비하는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146페이지 봅시다. 주말에 일단 시험 출제를 했어요. 아마 빨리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험 시간 안에 충분히 빠르게 풀고 쉴 수는 있을 건데, 대신 그게 여러분이 푼 게 정답으로 이렇게 쉽게 정답을 체크를 하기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coughs> 시험 <coughs> 생각보다 어렵게 냈다는 얘기예요. 자, 이 <coughs> 범위가 아무래도 3단원만 내게 될 것 같아서 일단 4단원을 진도를 나가보기는 할 건데 2주 남았는데 이렇게 등교를 계속 할지 말지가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서 일부 반에서 4-2를 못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마 3단원에서 시험 출제가 거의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4단원이 안 나오거나 나온다면은 뭐 한 문제, 두 문제, 기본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나오거나 할 것 같아서 3단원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선택학습 부분도 시험에 출제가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아마 듣지 않고 그냥 넘기게 되면은 나중에 시험 볼 때 불이익이 생길 수 있겠죠. 자, 봅시다. 다음 대화를 듣고 밑줄 친 부분의 올바른 발음을 알아보자. 근데 국어가 듣기 평가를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 나와 있는 예시들, 제시되어 있는 예시들, 이것들이 어떻게 발음이 되는가, 어떤 게 올바른 소리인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그런 것들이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바로 창덕궁 후원이야. 창덕궁 후원이야. 그 유명한 창덕궁 후원을 내가 직접 리을 비읍이었어요. 리을 비읍은 원래 리을 비읍 같은 경우는 예외가 속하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라고 했었죠. 원래는 리을이 남는데 바 밑에서는 비읍이 남는다. 그래서 소리는 밥개로 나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재선이와 희정이가 잘못 발음한 것 해가지고 밝게라고 이렇게 소리를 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이렇게 다시 수정을 해야 된다. 이런 활동이 있었는데 밥게, 바 밑에서는 리을 비읍은 비읍이 남는다. 나머지들은 리을이 남고 또 넙죽하다, 넙둥글다 이런 데서는 비읍이 남는다. 이걸 좀 기억해 두라 그랬었죠. 예외. 자, 이것은 어떻게 소리 나죠? 기역이 왔기 때문에 기역, 디귿, 비읍, 받침 뒤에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오게 되면은 된소리로 발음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기역 뒤에 비읍이 쌍비읍으로 바뀌고 부, 니은의 뒤에 형식 형태소 모음이 왔기 때문에 받침이 넘어가서 덕분에로 소리가 납니다. 이 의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보면은 조사예요. 후원이라는 명사 뒤에 붙은 조사. 그래서 뒤에 연못을 꾸며주는 관형격 조사. 관형격 조사의 같은 경우는 이제 의가 발음이 여러 가지로 나눠져서 나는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의는 이렇게 허용이 되고 자음이 아닌 모음이 오게 되면은 의는 다 일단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조사 같은 경우는 의뿐만 아니라 에로 소리를 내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의나 에, 에, 니은 받침이 연음이 된 상태라서 후어, 느이나 후어, 네, 이 두 가지 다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리을 기역도 기억을 해두시라고 그랬죠. 원래 젊다, 닭, 없다 이런 것들은 뒤에 게 남는데, 그래서 기역이 남는데 혹시 여기에 기역이 오게 되면은 용언, 동사, 형용사에서 리을 기역 받침 뒤에 기역이 오게 되면은 또 뒤에 기역은 된소리로 되고 앞엔 리을이 남게 된다. 이런 예외가 있다고 했었죠. 근데 여기에서는 일단 뒤에 기역이 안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굽다로 소리를 내줘야 됩니다. 굵다 아니에요. 굽다. 나무가 굽다. 나무가 굵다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는 히읗과 기역이 나왔어요. 히읗과 기역이 만나면은 히읗은 사라지고 기역이 키읔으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서 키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읗과 기역이 합쳐져서 키읔으로 바뀌게 된다. 이것은 역도 성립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역 받침에 히읗이 와도 키읔으로 바뀌게 된다. 이렇게 점심은 이건 그냥 연음시켜주면 되죠. 점심은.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의가 체험의 날, 그래서 이 의가 뒤에 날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 뒤에 붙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만든 관형격 조사입니다. 그래서 관형격 조사 같은 경우는 의나 에로 소리가 날 수, 의나 에로 소리가 날 수 있는데 미음 받침이 그 뒤에 이렇게 연음이 되기 때문에 체험의, 체험의 둘 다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자, 147페이지 보면은 이제 올바른 표기예요. 이 표기도 이제 한글 맞춤법에 의해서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하기도 하고 또 어법에 맞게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를 봅시다. 음식의 맛이 좋기로, 이 부분은 이 애가 쓰였을 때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근데 지금 뒤에 보면은 얘가 명사예요. 그래서 음식, 맛 둘 다 명사, 명사 뒤에 붙어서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는 관형격 조사가 와야 돼요. 좀 어렵죠? 이게 1학년 때 배운 내용들인데 여러분들이 다 많이 까먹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관형격 조사, 아니, 관형사의 역할을 하는 그런 걸로 만들어주는 조사. 이것은 의입니다. 의. 그래서 음식의 맛이 좋기로라고 쓰면 안 되고 음식의 맛이 좋기로라고 써야 돼요.
근데 또 표준 발음법에 의하면은 이 의는 의로 읽을 수도 있고 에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리를 낸다면은 음식에 맛이 좋기로 라고 읽어도 돼요. 하지만 우리는 한글 맞춤법 1장 1항에 보면은 소리 나는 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형태소를 살려서 의로 적어줘야 합니다. 에로 적으면 틀려요. 에로 읽을 수는 있지만. 육개장 같은 경우는 많이들 먹고 그러죠. 이 개자가 보통 한자를 보면 닭개자를 써서 뭔가 이렇게 고기, 닭, 그래서 막 이렇게 국물 이런 의미로 쓰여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 육개장이라는 단어의 어원은 게장국에서 왔어요. 게장국. 게장. 게를 고아서 만든 국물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다. 멍멍개. 옛날에 이제 조선시대 때 멍멍개가 가장 친근한 친숙한 동물이면서도 가장 식용으로 많이 쓰였던 그런 고기, 단백질의 재료였어요. 그래서 게를 고아서 만든 국이 이렇게 있었는데 게장국이라고. 근데 게 말고 이제 소고기를 넣어가지고 개고기 국물처럼 끓였다 해가지고 만들어진 단어가 육개장인 거예요. 소고기를 의미하는 고기 육자에다가 기존에 우리가 이렇게 많이 만들었던 개고기국이라는 의미의 게장, 이게 붙어가지고 육개장이라는 합성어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육개장이 아니라 맞춤법에 맞는 말은 육, 멍멍개, 장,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육개장은 읽을 때 육개로 읽어도 되고 또 육개장으로 읽어도 돼요. 근데 어찌됐건 이건 이거건 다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맞는 표현, 맞는 소리는 이제 육개, 육개장이 되는 거죠. IA입니다.
자, 순두부찌개 같은 경우는 좀 오래된 분식집이나 이런 데 가보면 많이 틀려있죠. 순두부찌개 여기에서 어이에가 아니라 이제 아이에를 써야 되죠. 그래서 순두부찌개 여기에서는 오이소배기 같은 경우는 방언이에요. 근데 한글 맞춤법에 보면은 이제 표기를 할 때는 표준어를 쓰도록 돼 있죠, 원칙이. 그래서 오이소배기가 아니라 오이소박이, 오이소박이로 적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표기를 할 때는 이렇게 표준어로 적게 돼 있으니까 오이소박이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건드리지도, 이 부분은 맞는 표기는 건드리지도예요. 이 같은 경우는 소리는 똑같아요. 연음이 돼서 건드리지도, 건드리지도 소리는 똑같이 나는데 한글 맞춤법 1장 1항에 보면은 소리 나는 대로 적대. 그래서 여기 표음주의에 적용이 돼서 건드리지도가 된 거죠. 우리는 표음주의와 표의주의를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표음주의를 바탕으로 건드리지도라고 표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많이들 헷갈려 하는데 이게 어떤 게 쓰이냐에 따라서 어떤 의미가 되느냐. 그래서 이 히읗 받침이 쓰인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알을 낳다 혹은 뭐 아기를 낳다 이럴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냉면이 낫더라고요. 이것은 보다 조금 더 이게 좀 더 좋다 뭐 이런 의미의 낫다기 때문에 여기 이 알을 낳다, 아기를 낳다 이 히읗 받침은 쓰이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낫더라고요. 낫다, 낳다, 그리고 나 뭐 이럴 때 사용되는 것들이 다 다르게 쓰인다. 의미에 따라서 분명히 구별을 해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유심히 좀 보셔야.
자, 이번에는 148페이지를 봅시다. 밑줄친 부분에 유의하여 짝과 함께 문장을 소리내어 읽고 발음을 서로 점검해보자. 일단 이 부분도 주로 눈여겨봐야 될 것들이 몇 개 있죠. 여기에서는 그냥 티읕 받침이 형식 형태소 모음이 왔기 때문에 연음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끝으로 이렇게 발음을 해주면 되죠. 여기에서는 이게 하마의 모습, 모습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관형격 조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하마의나 하마, 예, 아무렇게나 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꾸 핸드폰이 꺼지네. 자, 리을 비읍이 나왔어요. 리을 비읍은 원래는 리을이 남는데 바 밑에서는 비읍이 남는다고 했었죠. 근데 이 비읍의 영향으로 먼저 지읒이 쌍지읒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비읍이, 어찌됐건 비읍이 남기 때문에 밥지로 소리가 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 이게 바가 아니고 널이어도 이렇게 리을이 남더라도 이런 리을 비읍 같은 경우는 뒤에 게 된 소리로 바뀐다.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바로 나오죠. 여기에서는 리을 비읍이 원래대로 너 밑에 리을 비읍은 리을이 남기 때문에 널이에요. 근데 뒤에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오면은 이 앞에 비읍의 영향으로 된소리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넓고입니다. 여기서는 넓고가 아니라 넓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일단 여기에 없다, 없고, 없으니 변하지 않는 부분이라서 이것은 형용사의 간, 그래서 실질 형태소입니다. 실질 형태소 앞에서는 받침이 디귿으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디귿으로 바뀐 다음에 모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 줘야 돼요. 맛 플러스 업이기 때문에 넘어가줘서 마, 더. 비읍 시옷 뒤에는 또 형식 형태소 의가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겹받침 중에 뒤에 게 그냥 넘어가죠. 그래서 앞에 거는 남아있고 뒤에 게 넘어갔는데 뒤에 게 또 시옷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비읍과 시옷이 만났기 때문에 시옷은 쌍시옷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맛없으면 그래서 소리는 맛없으면으로 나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난번에 잠깐 하기는 했었는데 원칙은 있다 없다. 그래서 이것도 이지 실질 형태소예요. 실질 형태소다 보니까 얘가 디귿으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맛, 이 이렇게 돼야 되니까 디귿이 올라가서 마디. 거기에다가 여기에서는 형식 형태소니까 그냥 넘어가서 맛있어. 이렇게 해야 맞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소리를 안 내고 맛있어 맛있어 하다 보니까 맛있어도 이게 원칙으로 하는데 맛있어를 이렇게 허용을 한다. 그래서 맛있다, 맛있다 둘 다 가능합니다. 핸드폰 갑자기 어떻게 되지? 되나? 초점을 잡는 맛 있어, 맛과 있어가 이렇게 합쳐질 때는 맛있어가 맞지만 이제 사람들이 맛있어라고 많이 소리를 내기 때문에 맛있어를 허용을 해줬습니다. 근데 맛 없다 여기에서는 사람들이 맛없어라고 안 하기 때문에 원칙대로 맛없어만 가능해요. 근데 맛있어 이거 말고 또 멋있어도 가능합니다. 원래 원칙은 멋과 있다가 합쳐지면은 이제 이 부분이 실질 형태소이기 때문에 또 멋의 시옷 받침이 디귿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원래 멋있어가 맞는데 사람들이 멋있어라고 많이 하기 때문에 맛있어, 멋있어 이 두 가지 경우는 이렇게 둘 다 허용을 해준다. 맛있어, 맛있어, 멋있어, 멋있어 둘 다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둘 다 가능하다. 자, 페이지 보면은 이제 우리 말의 발음이나 표기와 관련하여 궁금한 점을 탐구해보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것들. 리을 비읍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 리을이 남는다. 그래서 넓다에 널로 발음하지요. 근데 예, 넓적하다, 넓둥글다, 넓죽하다, 뭐 이런 데서는 넓으로 표현된 것이 넙으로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넓죽하는 이렇게 넙주에 비읍이 남고 지읒이 쌍지읒으로 바뀌죠. 그래서 넙주에 기역과 히읗이 만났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칸, 넙죽칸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인데 구개음화라고 해요. 이게 구개음화, 경구개음, 딱딱한 입천장. 여기에 해당되는 자음들이 즈, 쯔, 츠가 있었어요. 이게 디귿 같은 경우는 드, 치좀, 혀가 이 윗니빨에 닿으면서 이렇게 나는 소리인데, 이 윗니빨이 닿는 소리와 이 모음 이 할 때는 이제 혀 뒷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하면서 앞 혀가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혀의 모양이 원래 이렇게 됐다가 갑자기 이 하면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역으로. 이게 동시에, 이게 연음이 되다 보니까 동시에 여기에서 소리가 나야 되다 보니까 이게 어려워. 그래서 우리 입, 혀 이런 발음 기관들이 굉장히 게을러 가지고, 아, 나 여기서 여기까지 못 움직이겠다. 그냥 바꿔버리자. 얘를 가까운 소리, 좀 더 이 낼 때, 이 모음 소리를 낼 때 편한 이 뒤쪽으로 혀를 움직이자. 그래서 이 이빨 뒷부분에 닿았던 이 디귿 티읕을 이 혀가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이런 식에서 이렇게 바뀌게 좀 더 편하게 바꾸자. 그래서 이 뒤에 뭐 접미사 이나 혹은 뭐 조사, 어미 이런 이가 붙을 경우 디귿 받침이나 티읕 받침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 뒤에서는 지읒이나 치읒 이런 걸로 바뀌어서 소리가 납니다. 이걸 구개음화라고 하는데, 그래서 뭐 설명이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9 더하기 2는 이제 9D가 아니라 9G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갓 더하기 2는 갓 T가 아니라 가 치로 소리가 나는 거죠. 예, 혀가 좀 더 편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마음대로 이렇게 소리를 바꿔주는 겁니다. 옛날에는 막 이것저것 다 이렇게 바뀌었었는데 요새는 이렇게 받침과 이것들이 만날 때에만 이렇게 소리가 바뀌는 거죠. 일찍 이 일찍이 같은 경우는 일찍과 이 이가 합쳐진 거거든. 그래서 일찍이라는 낱말에 이 부사파생 접사, 그래서 이가 합쳐진 거라서 이런 경우는 둘 다 각각 의미를 살려서 이게 그때그때 달라요. 어떨 때는 접미사가 붙으면은 이제 원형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막다, 막다의 막 더하기 명사파생 접미사, 명사로 만들어주는 애가 붙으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뒤에 넘어가는 바람에 마, 개로 소리가 나죠. 근데 이 같은 경우는 또 일찍 더하기 이는 이 원형을 살려줘서 얘의 의미가 분명하기 때문에 일찍 이로 소리를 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일찍 이로 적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보통 뭐 약간 그 정도의 차이기는 한데 원래 의미를 살려주느냐 아니면은 원래 의미가 변형되었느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이것을 원래 원형을 유지시켜 주거나 아니면은 변형을 이렇게 그냥 받아주거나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일찍 이로 이렇게 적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도 예전에 했었죠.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디귿, 디, 그래가지고 디귿지 뭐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야 되겠죠. 의역을 하면은. 근데 여기에서는 자음의 명칭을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전부 다 뒤를 시옷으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디귿이, 지읒이, 치읒이, 티읕이, 히읗이 하면서 이렇게 시옷으로 넘겨주게 된다. 그래서 이것들은 특별히 시로 발음하기로 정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디귿, 시가 되어야 되죠. 이것은 둘 다 사용하기는 하는데 사용할 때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냐에 따라서 달라요. 여러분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해의 줄임말이고 이것은 그냥 어떻게 라는 부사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 이렇게 풀어서 적용을 시켜보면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 써야 할지는. 그래서 이것은 어떻다 라는 것에 이제 부사형 전성 어미가 붙은 것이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붙은 것에 하다라는 종결 어미가 붙은, 종결 표현이 붙은 거기 때문에 문장에서 이걸로 끝날 수 있으면 이것은 어떻게를 써야 되고, 이렇게 끝낼 수 없으면 어떻게, 이렇게 써야 됩니다. 소리는 똑같이 나죠. 근데 달라요. 이게 아이냐 어이냐 이걸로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되죠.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이제 표준 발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특히 나중에 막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분들은 이거 외우느라고 막 굉장히 헷갈려하고 달달달 외우고 할 텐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제대로 의사소통을 해야 즐거운 언어 생활이 가능하다 해서 이렇게 2단원에서 실어놓은 것 같습니다. 공부를 조금 이해를 하면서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제가 낸 함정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시험 때 함정이 어디에 있나 잘 살피면서 풀 수 있도록 미리 공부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4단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원이 다 진도가 빠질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시험 보면 거기까지.